뭐 하고 싶어? 공?
에? 여기
공 여기다 올려놔. 공 갖다가 여기다 올려.
뭐예요?
응. 됐다. 성공이다.
아니, 여기도 있어요. 이리 와봐요.
어디? 여기 가짜 잔디. 우와. 가짜 잔디. 그치?
저기도 있다.
응. 이리 와, 저기 북카페 가자. <laughs> 안 들어갔는데? 안 들어갔는데? 어우, 잘한다. <laughs> 안 다치고. <laughs> 어, 재밌나 봐.
저기 프로 나오겠네.
<laughs>
잘 봐줘야지 되겠네.
그러게요.
기억하고 있을 때.
<laughs>
새다.
어? 새야?
새야.
새 몇 마리 있었어?
두 개.
두 마리.
시원하지? 여기로 가고 있어.
그러 가도 돼. 응.
카메라 열어봐.
어, 알았어.
아, 됐다.
가, 쭉 가.
언니, 우리 여기로 가자.
응. 응.
아,
놀이터 어디 있어?
여기 있어요?
어, 정말? <laughs> 가, 거기로.
언니, 내가 맞네.
어, 맞네. 도희가 먼저 봤네. 그치?
네.
응.
언니, 여기로 와야지.
어, 알았다.
언니, 언니.
응.
하나, 둘, 고기가 한 마리 익었네. 한 마리가 보이고 있네. 오늘 만나 웅덩이 나 나답대. 응응 오대가 와도 땡땡땡 맞았다 맞았다. 오늘 만나 후하 어찌냐 맞았다. 언니 이거 어디 가나요?
한미 줘. 올라가 저 가서 미끄럼 타. 힘 세게 잡아야지. 끈을 잡아야지. 아니 이거 끈을 잡아야지. 이거 끈. 그래. 힘 세게 발 딱 걸치고. 발 그렇지. 이쪽 발 또 올리고. 왜 가해로 가지 말고. 어이구. 해봐, 한미 잘 해줄게.